지난해 기준금리 상승으로 카드사들의 순이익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카드사들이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발행하는 여전채 금리가 크게 높아졌고, 연체율이 늘면서 부실에 대비해 충당금을 더 많이 쌓아놓아섭니다. 금융감독원이 20일 발표한 2022년 신용카드사 영업실적에 따르면 지난해 8개 전업카드사의 순이익은 전년보다 4% 감소했습니다. 대손준비금 전입 후 순이익은 같은 기간 15.1% 줄었습니다. 할부카드 수수료와 기업대출 수익 등에서 이익을 얻었지만 고금리 여파로 이자 비용이 크게 늘고 대출 부실 우려에 따른 대손충당금 적립액 증가 비용이 커진 데 대한 영향입니다. 카드사들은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여전채를 발행하는데요. 급격한 기준금리 상승으로 여전채 금리도 높아졌습니다. 전체적인 연체율은 상승했습니다. 카드, 할부, 리스 채권 등 총채권에 대한 연체율은 1.2%로 같은 기간 0.11%포인트 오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연체율이 오르면서 대손준비금 전입액은 전년보다 38.8% 늘어났습니다. 적립률은 106.7%로 모든 카드사가 100%를 넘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지난해 신용카드와 체크카드 이용액은 1,076조 6천억 원으로 같은 기간 12.1% 증가했습니다. 뉴스토마토 김보현입니다.